As as 구문을 기호로 이야기를 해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떻게 그림을 그리겠습니까? 시간을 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느냐면 A equal B로 합니다. 그거는 근데 긍정일 때고 만약에 부정일 때는 그러면 어떻게 not 그 다음에 as 원급 as 이렇게 하는데 그때는 기호가 equal이 아니고 같지 않다인데 이걸 같지 않다로 표현을 하지 않고 A 그 다음에 B 이렇게 해서 A가 B보다 더 적다. 누가 더 크다 그러면 B가 더 크다. 이렇게 한번 기억을 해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긍정문일 때는 뭐뭐만큼 뭐뭐한 이렇게 되니까 equal이 성립이 되는데 부정이 되면은 뭐뭐만큼 그러니까 뒤에 거만큼 앞에 거 하지 못한이니까 이게 이제 등호가 아니고 A가 B보다 더 작다 이런 표현이 그림이 그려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 뭐냐면 as as 구문에서 as가 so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as as는 긍정일 때는 그냥 as as밖에 없어요. 근데 부정으로 하면은 not 그 다음에 as 원급 as잖아요. 그때 첫 번째 as를 so로 바꿀 수가 있어요. 언제? 부정일 때만. 그래서 not so 원급 as 기억해 주십니다. 그래서 not as 원급 as나 not so 원급 as로 이렇게 쓸 수 있는데 기호는 어떻게 한다? A 그 다음에 부등호 이렇게 해서 B보다 더 작은 것으로, 앞에 게 뒤에 것보다 더 작은 것으로. 자, 앞에 게 뒤에 것보다 더 작은 것 이런 기호는 뒤에 한 번 더 나옵니다. 어디에서? less than을 쓰는 그런 열등 비교라 하는 거. 앞에 게 뒤에 것보다 열등하니까 열등 비교라고 그러는데요. 해석은 뭐뭐보다 덜 이런 뜻입니다. 이때 우리가 이제 A가 그 다음에 B보다 덜 하다라는 그런 표현이니까 요거를 less A than B로도 바꿀 수가 있겠네요. 아시겠죠? 공식 그 뭐야 기호대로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됩니다. 그럼 A가 B보다 적은을 아까 not as 원급 as 그죠? 뒤에 것보다 뭐뭐 하지 못하니니까 앞에 게 적은 게 되겠죠. 이것처럼 이제 less A than B 하면 뒤에 것보다 덜 뭐뭐 하게 되는 이런 뜻이니까 앞에 게 더 적은 것이 되어서 같은 어떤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예문 한번 보실까요? 애니는 잭만큼 키가 크지 않다. 그럼 누가 더 큰 거예요? 잭이 더 큰 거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Annie is not as tall as Jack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less 구문으로도 바꿀 수 있다고 그랬으니까 Annie is less, 그 다음에 tall, less를 쓰면 원급을 씁니다. 그 다음에 than, 그 다음에 Jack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Less than 이거는 비교급의 한 종류인데 less가 이미 비교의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뒤에는 원급만 써줍니다. Less than, less tall than Jack. 자, 우리 not as as 대신에 not so as도 가능하다고 그랬죠. 예문 한번 보시겠습니다. She is not so intelligent as her sister. 그녀는 그녀의 sister만큼은 총명하지가 못하다. 이것을 물론 so 대신에 as를 바꿔서 써줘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her sister 다음에 is를 넣어줘도 괜찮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A pencil isn't as sharp as a needle. 그래서 pencil은 바늘만큼, 펜은 바늘만큼 날카롭지 못하다. 여기서 as 대신에 뭘 쓸 수 있다? so를 쓸 수 있다. 부정이니까 so를 쓸 수 있다, 그죠? 긍정일 때는 못 쓴다. 긍정은 무조건 as as밖에 못 쓴다. 그죠? A kitchen knife isn't as sharp as a razor blade. 부엌에서 쓰는 kitchen knife는 면도 날만큼 날카롭지 못합니다. 그렇게 보면 되겠고요. 첫 번째 as 대신에 부정문이니까 so를 쓸 수 있겠죠. 자, my mind isn't as sharp in the afternoon as it is in the morning. 아침에만큼요, 내 마음은 그렇게 sharp하지 못합니다. sharp는 뭐 예리한 이렇게 해서 일에 집중을 하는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